안녕하세요. 아, 다들 반갑습니다요. 편집자님이 방송 켜라 해서 켰습니다, 여러분. 꿀집에서 사운드, 니은자 사운드 난다. 니은자 박았어.
간다고.
도와줘.
너무 섣부른 판단 같다. 감.
아, 나 오천 스택! 아! 편집자님이 방송 좀 켜라 해서 켰습니다, 여러분. 아, 방송 키고 했으면 유하각 좀 나왔는데 이거 보셈. 일 등 천이백 딜, 천사백칠십 딜. 존나 많이 때렸는데. 여기 천칠백 딜도 있어. 총 개재밌게 쌌는데.
인정.
이게 폐관 수련 모드라고 시간과 정신의 방에서 수련 좀 하다 왔습니다, 님들. 미니 먹었다. 이번 판 존나 오래 한다.
오이, 보이냐고?
발소리 잠깐만. 일 번 라인. 네이스. 살리러 오는 거 내가 죽여버릴게.
보냈어. 내 바로 아래 걷는 중.
안 보여. 아, 보인다. 기절.
아, 슬큰.
오케이. 뼈 관중. Oh shit! 킹과 부스스 마스터. Let's go. Let's go. Let's go. Where is last? Where is last? 백업 모드 가동 완료.
형 무서워.
따라와, 따라와. 형만 믿으라고. 엠 십육으로 두 방은 때려주겠다고. 원래 범인은 범인 장소에 나타나게 돼 있다고.
버리러 가지 말라고.
따라오라고. 분명히 나타나게 돼 있어. 오케이, 파밍 끝. 포친키 떠도 됨. 무서우니까 빤스런?
고.
오케이, 런. 접수 완료.
아파트에서 총소리 나긴 했는데 어떻게 할래?
시동 끄고 학교 붙자 그러면.
오케이.
아, 아, 학교, 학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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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헨티나.
학교 쪽에 의지되면서 가겠음 형.
와! 정영아 머리 맞았다, 형님. <laughs> 어우, 쉣.
가버릴 뻔했다.
어우, 쉣. 가버릴 뻔했다고. 바로 진행하도록 붕대질 하겠다고.
오이, 기다리기 너무 지루하지 않냐고.
No no. 야, 오십팔 생존이면 그냥 아무 때나 있어도 다 와.
홀리 쉣, 형님 제가 너무 경솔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오십팔 생존이 오십팔 생존. 야, 이십팔 생존 아니고 삼십팔 생존, 오십팔 생존이라고, 정영아.
오케이.
보급 있다.
그림들 뻗을 그쵸?
백칠십 핑. 야, 백칠십 도 봐봐.
형 이거 한 칸만 더 가자. 솔직히 한 칸 정도는 갈 수 있다 애가.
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.
오이 오이.
아, 가자. 화딱지 나는구만.
한 칸만 더 가자고.
가자, 오케이. 빠지나?
아니야, 올려 올려 올려.
나 오토바이 잡을게. 버기 잡아.
홀리 쉣! 보내버렸다고? 다시야 다시야 뭐야?
그거 저기지 뭐야.
다시야 뭐지?
저기지 뭐야.
어디에?
어디 세웠겠지 뭐.
형 말투 왜 이렇게 차가워?
일 번? 일 번쯤 세웠을걸? 파밍하고 있었다.
오케이.
아래로 가면.
밖에 안 나오나? 옥상에 있는 것 같은데?
오케이.
그거부터 죽이고.
천천히 가자고.
음.
옥상 들어갔다 다시.
술탄 깔 준비 돼 있다고. 술탄 깐다?
일 층.
간다. 푸시한다.
일 층 개피.
들어감.
입구 쪽에 붙어있어.
왼쪽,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으로 갔다.
입구 바로 오른쪽.
들어간다. 오른쪽으로. 하나 살리고 있나?
살리고 있는 것 같아.
붙어줄래? 간다.
살렸어. 어?
뭐?
어디 갔노?
어? 죽, 죽었는데?
무섭다. 야야야, 한팀 한팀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.
오케이.
올라왔어 올라왔어. 이 번. 아, 뭐야!
어, 뭐야?
나 들어가 있을게. 형, 투스택이긴 해. 투스택이긴 해.
기다려봐. 피 먹고 있다.
아, 나 가는 건가? 바로 올라와줘야 돼. 올라와줘.
비켜, 이 새끼야!
아, 멋있었는데. 아, 너무 아쉽다.
아, 아, 길막 당했어.
아, 너무 아쉽다고.
아, 아, 사십일 생존인데. 아, 서클. 아, 레전드인데, 진짜.
너무 아쉽다고.
와, 근데 나도 수류탄 마-, 정방으로 맞아가지고 피 일 남았었어.
아, 거기 들어오냐?
아, 그니까, 개까비. 나 일 층 들어간다.
어?
어, 끝에 하나 더 있다. 여기 일 번. 같이 내려서 쏘자. 고.
보냈다고.
나이스. 뒷발소리. 이스트. 너 먼저 쏴줘.
살짝만 벌리.
나 여기 숨어있어. 먼저 쏴줘라. 아, 스타덤.
괜찮아. 기어, 기어. 어?
길동이 이거, 씨. 아, 씨. 길동이 유하각 보네.
딱이.
<laughs> 홀리 씨.
예.
스타덤 만나버렸다고. 유튜브 하이각 줘버렸다고. 홀리 씨.